냠냠 쭈쭈. 신철원 골목을 다시 찾았습니다. 오늘은 바로 전골 칼국수집을 찾아갑니다. 솔루션을 거치며 많은 것들이 달라졌고 백 대표님께도 호평을 받았다는 말 들어가 볼까요? 점심시간이 지나 조금 한가했는데 이후로도 계속해서 손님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버섯 전골 칼국수를 주문했어요. 기본이었던 만두는 없어지고 원하신다면 추가하실 수 있고 그 외 볶음밥이 공깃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골 이 인분을 주문했어요. 백 대표님이 만들어주신 소스와 김치, 고기 양이 늘었다는데 많은 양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직접 만드시는 칼국수와 맛있는 깍두기까지 전골이 제공됩니다. 먼저 소고기를 넣어줬어요. 육수가 멸치 육수에서 닭을 이용한 육수로 바꾸셨다고 합니다. 궁금해서 국물부터 맛보겠습니다. 바로 끓은 직후라 살짝 단맛이 느껴지면서 얼큰해 보이는데 맵지는 않습니다. 여러 종류의 버섯들을 맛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먼저 고기에 손이 가게 됩니다. 소고기에 버섯, 부추를 올려서 소스에 살짝 담백합니다. 마치 샤브샤브 느낌입니다. 몸에 좋은 버섯들과 야채가 많아서 좋았습니다. 배추의 단맛이 맛있어요. 먹는 동안 국물도 진해지고 고기와 야채 싸먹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이렇게 적당히 건져 먹다가 칼국수면을 잘 풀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테이블에 있는 이 양념장을 조금 넣어주세요. 칼국수가 적당히 익은 것 같아요. 소고기와 야채가 우러난 육수에 그 칼국수 맛 아시죠? 맛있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죠. 이 김가루를 밥에다 쓱 뿌려주면 볶음밥은 없어졌지만 공깃밥을 추가해서 이렇게 직접 볶아 드실 수 있습니다. 버섯에 소고기도 먹고 칼국수와 볶음밥까지 잘 먹었습니다.
전골 칼국수를 먹고 나왔습니다. 버섯과 야채, 소고기까지 건져 먹는 재미가 좋았고요. 여러 종류의 버섯을 사용하시려고 노력한 모습도 보기 좋았습니다. 그럼 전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제주의 요리 가자.